안에 뭐가 있는지 하나하나 열어볼까요? 아, 지금 보시는 이 제품은 안에 보면은 여기 타올이에요. 이제 공을 닦는 타올인데 공을 우리가 플레이를 하면 공이 바닥에 굴러다니기 때문에 이제 흙도 묻고 또 이슬도 맺히게 돼서 좀 공이 더러워지죠. 그래서 공을 닦는 용도로 쓰게 되고요. 여기에다가 꽂아서 이렇게 늘어나기도 해요. 이렇게 앉아서 공을 짚고 닦고, 그래서 공을 놓고 퍼팅을 하게 되죠. 나왔네요.
뭐예요 이거?
아, 이게 <laughs> 여름에 시원한 거 너무 많이 먹고 밖에서
이걸 갖고 다녀요 항상?
활동하다 보면 가끔 배가 아파요. 그래서 정노한? <laughs> 부끄럽지만 플레이를 위해서 4시간, 5시간을 위해서 제가 알러지가 <laughs> 있어가지고 약통이 있는데요.
계속 약만 나오는 거 아니죠? <laughs>
알러지에 좋은 지땡땡, 콧물약 같은 거, 바로 먹을 수 있는 진통제 같은 거, 근육 이완제, 갑자기 비염이 오면 코에 뿌려야 돼서 거리를 직접 봐요. 그래서 거리 측정기가 필요하거든요. 거리 측정기를 보면 색깔이 두 개가 <laughs> 이렇게 색깔별로 화이트, 블랙 정도 구비하면 되지 않을까? 그리고 자석으로 이렇게 똑딱 똑딱 하는 게 좋고요. 이렇게 벨트 형식으로 되어 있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허리춤에 찰 수 있는 그 거리 측정기 가방. 그래서 이렇게 치러 다니다가 여기 딱 거리 측정기 딱 넣고 탁 재고.
항상 갖고 다니는 게 양산 겸 우산. 좀 크면 클수록 좋아요.
저도 요 우산을 쓰거든요. 이쁘다. 이쁘다, 이쁘다.
이게 햇빛도 가려주고 가끔 비 쏟아질 때는 이제 그린에서 왔다 갔다 할 때랑 확실히 햇빛 차단도 많이 되고 비도 좀 덜 맞게 되고요.
<laughs> 고생했다.
근데 언니 있잖아. 언니가 나 오늘 초대해줘가지고 그냥 이걸 준비했지.
응. 헉! 뭐야? 뭐야, 먹는 거 도시락이야?
도시락에 도시락.
뭐야? 말하지 않아도 알아.
그럼.